자, 유제 9번. 수직선 위의 세 점 PN, PN 플러스 1, PN 플러스 2에 대하여 PN 플러스 2는 선분 PN, PN 플러스 1을 1대2로 내분한 점이고 P1은 1, P2는 28이다. PN의 좌표를 AN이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첫째 항은 P1의 좌표가 1이니까 첫째 항은 1이겠네. 다음 둘째 항은? 둘째 항은 P2의 좌표가 28이니까 둘째 항은 28이야. 그러면 셋째 항은 어떻게 구하냐? 자, 수직선에서 수직선이 있는데 여기에 1이 있어, 1. 그 다음에 여기에 28이 있어. 28. 그러면 이 PN 플러스 2는 PN, PN 플러스 2를 1대2로 내분한 점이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P1이고 얘가 지금 P2인데 P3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P3은 1과 28을 1대2로 내분한 점이야. 그러니까 어디겠어? 1, 28이니까 27이겠지. 선분 P1, P2의 길이가. 27을 3등분하면 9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9만큼 더하면 여기가 10 정도 되겠네. 10, 10이겠네. P3. 이렇게. 됐니? 그 다음에 P4는 어떻게 구하냐면 P2, P3를 또 1대 2로 또 내분을 해야지. 1대 2로 내분을 하면 여기가 P4인데 이 P4는 어떻게 구하니? 자, 1대 2로. 자, 무조건 오른쪽, 왼쪽에 있는 이 점에서 이 점까지를 1대 2로 내분한 게 아니라 P2, P3를 1대 2로 내분을 했으니까 1대 2로 28과 10을 내분을 하잖아. 그러니까 28과 10을 1대 2로 내분하니까 내분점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이 P4는 두 개 더하지. 1 더하기 2, 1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10 더하기 2 곱하기 28 하면 뭐야? 56이지? 그래서 56, 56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3분의 66이 돼서 얘가 22가 되겠다. 그지? 자, 여기 길이 구해보면 여기가 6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12니까 1대2 맞지? 이런 식으로 구해 나가는 거야. 자, A3는 28이고 A3는 10이고 A4는 28이고 22고 이렇게 구해 나가는 거지. 이렇게. 자, 1번. AN과 AN 플러스 1과 AN 플러스 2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라 이랬는데 1번이야. 자, 여기에 PN이 있어. PN. 그 다음에 여기에 PN 플러스 1이 있고 수직선이야. 자, PN과 PN 플러스 1을 1대 2로 내분한 점이 이 점이 PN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이 점의 이름이 PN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이 점의 좌표가 AN, 이 점의 좌표가 AN 플러스 1, 이 점의 좌표가 AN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AN 플러스 2는 자, AN과 AN 플러스 1을 1대 2로 내분한 점이므로 1 더하기 2, 1 더하기 2분의 1 AN 플러스 1 플러스 2 곱하기 AN, 2AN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AN 플러스 2는 3분의 AN 플러스 1 플러스 2AN 이렇게. 자, 여기에다가 단 n은 1일 때, 2일 때, 3일 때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한다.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A5를 구하라 이랬네. 그러면 A5를 구하라. 다섯 번째 항을 구하라. 그러면 여기에서도 구할 수 있겠지? 자, A5를 구해보면 A5는 A3, A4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이잖아. 그러니까 이 10과 22, 이 10과 22를 1대2로 내분을 하면, 자, 12를 3등분을 하면 4겠지, 4. 그러니까 여기가 1대2가 되려면 여기에서 4 더하면 여기가 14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P5의 좌표는 14가 되는 거야. 바로 14 이렇게 구해 나가도 되고. 그지? 여기 이 1번에서 구한 이 관계식 보고 첫째 항, 둘째 항을 알면 셋째 항 구해지고, 둘째 항, 셋째 항 알면 넷째 항 구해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섯 번째 항 구해도 되겠지? 자, 이제 얘를 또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 자, 양변에 3을 곱해. 양변에 3을 곱하면 3am 플러스 2는 am 플러스 1 플러스 2an이야. 자, 이 am 플러스 1을 이항을 해. 그리고 여기 두 개의 am 플러스 2 있잖아. 여기 세 개의 am 플러스 2 있잖아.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양변에 얼마씩 뺄 거냐면 마이너스 3am 플러스 1을 뺄 거야. 여기도 똑같이 3am 플러스 1을 뺄 거야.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냐면 3am 플러스 2 마이너스 am 플러스 1은 요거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 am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로 묶어보면 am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 2an이니까 마이너스 2로 묶었으니까 양변을 3으로 나누면 여기가 3분의 2가 되겠지.
그렇지. 우리 이 수열, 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을 bn이라고 하자. 자, bn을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라 하면, 자, 얘가 bn이니까 얘는 뭐겠어? 얘는 뭐겠어? Bn 플러스 1이겠지. 그러니까 얘가 bn 플러스 1이고 bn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분의 2 bn 이렇게 되겠잖아. 그럼 bn은 등 비수열이지? 그래서 bn을 구해보면 bn은 첫째 항이 얼마니? 첫째 항이 a2에서 a1을 빼야 되니까 아까 a2가 28이고 a1이 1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래서 bn의 첫째 항은 27이야. 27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의 n-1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 bn이 뭐야? bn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거지. 얘가 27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의 n-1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걸 가지고 일반항 구해볼게. 여기 n자리에 1을 대입을 하면, n자리에 1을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되지. a2 마이너스 a1이 <coughs> 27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의 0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2 대입하면 a3 마이너스 a2는 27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의 1제곱 이렇게 되고, 이걸 쭉 대입을 하면 n자리에 n-1 대입하면 an 마이너스 an-1은 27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에 n자리에 n-1 대입했으니까 n-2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해보면 이렇게 없어지겠지? 이렇게. 결국 남는 건 an하고 a1이야. 그러면 an는 이 a1은 넘어갈 거야. a1이 1이니까 1 더하기 얘들의 합. 얘들의 합. 얘들은 등비수열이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 분의 첫째 항은 얼마야? 27이지. 27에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에 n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될 거야.
이해가니? 여기가 얼마냐면 3분의 5지? 3분의 5니까 이게 1 플러스 3분의 5 분의 27. 그러니까 5분의 81 이렇게 되겠잖아. 그리고 여기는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의 n-1제곱 이렇게 될 거고. 자, 우리 다섯 번째 항 구할 거니까 다섯 번째 항. 여기 다섯 번째 항을 한번 구해보자. 다섯 번째 항 구해보면 1 플러스 5분의 81. 다섯 번째 항 5 대입하면 여기가 4제곱 되지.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곱하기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의 4제곱은 얼마야? 81분의 16. 그러니까 여기가 81분의 16이 되지. 그러면 여기 계산하면 얼마니? 81분의 65지? 81분의 65야. 여기가 81분의 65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을 하면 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 약분하면 얼마야? 13, 13. 그래서 1에다가 13 더하면 14 이렇게 구해지겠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구해도 된다. 이렇게 이게 일반항 구하는 방법이야. 여기서 다섯 번째 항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일이 구해도 되고 이 관계식에 대입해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 항 이용해서 세 번째 항 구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이용해서 세 번째 항, 두 번째, 세 번째 항 이용해서 네 번째 항, 세 번째, 네 번째 항 이용해서 다섯 번째 항 해서 다섯 번째 항까지 구해도 돼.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해주는 거냐면 얘 뭐 100번째 항 구하여라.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 그렇지. 자, 다시 정리해보게.